드리고 있는데요. 아직 칠월 초인데 팔월 한창 때 더위를 지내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특히 이 무더위에 특별히 우리 교회 어르신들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건강관리 잘 하시고 이 무더위에 무리하지 마시고 늘 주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은 거의 대부분 기독교인들이 다 좋아하는 말씀일 것입니다. 특히 이런 무더위에 이 말씀을 들으면 마음에 많이 와닿는데요. 과거 교회 전도지나 교회 문 앞에 많이 쓰여진 성경 말씀이었습니다. 요즘 추성훈 씨가 광고하는 비맥스 메타라고 있죠. 격투기 선수인 추성훈이 다 죽어가는 표정으로 나는 병에 걸렸습니다. 피로라는 병에 걸렸습니다. 이렇게 말하다가 비맥스 메타를 먹고 활기찬 모습으로 피로회복 이렇게 말하죠. 우리의 무거운 짐을 비맥스 메타가 고쳐준다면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그렇지만 사람은 육체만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육체를 가지고 있지만 그의 삶을 지배하는 것은 정신입니다. 거의 대부분 우리를 지치게 하는 것은 정신적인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살아가는 우리가 피로한 이유, 이유는 무엇일까요? 물론 일을 많이 해서 어, 피로하기도 한데요. 제가 군인, 군 생활할 때 가장 부러웠던 사람들이 작업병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오후 다섯 시가 되면 모든 일을 마칩니다. 그런데 사무실에서 간부들이 시킨 일을 하는 이런 행정병들은 업무 시간에 그 모든 일들을 끝내기가 힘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의 매일 야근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이런 군 생활이 저는 정말 피곤했습니다. 일이 많아서 피곤한 것도 있었지만 더한 것은 내 일이 아니라서, 그러니까 나하고 전혀 상관없는 일을 강제로 했기 때문에 피곤했던 겁니다. 베를린 예술대학교 교수인 한병철은 피로에 관해서 성찰하면서 그 피로사회 이런 책을 썼는데요. 그는 이 책에서 규율사회와 피로사회를 나눕니다. 군대와 같은 곳에서 아니면 이와 비슷한 회사의 문화에서 남이 나에게 강제로 일을 시켜서 그 일을 해야만 하는 그런 사회를 그는 규율사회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한병철은 그 피로사회라, 우리는, 우리는 이런 사회 안에 살고 있다고 했는데요. 피로란 회사에서 잠을 재우지 않고 야근을 시켜서 생긴 피곤함이 아닙니다. 피로란 자기 스스로 자발적으로 목표를 설정하고 일하면서 성과를 내려고 할 때 나오는 것, 바로 이것을 피로라고 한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과거 교회에서 사순절 새벽 기도회나 수련회 때 교인들과 같이 읽었던 책들이 있었는데요. 릭 워렌이라는 목사가 쓴 목적이 이끄는 삶, 이런 책과 조엘 오스틴 목사의 긍정의 힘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있듯이 우리도 선한 목적을 세우고 이 목적을 향한 삶을 살자, 아, 이렇게 해서 목적이 이끄는 삶, 이렇게 얘기했고요. 매사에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보다 긍정적인 면을 찾아내면서 살아가면 인생이 훨씬 더 기쁘고 충만해진다. 아, 이렇게 말한 것이 긍정의 힘입니다. 둘 다 대단히 복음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책들은 교보문고에서는 신앙서적으로 분류하지 않고 자기 개발로 분류합니다. 요즘 거의 대부분의 베스트셀러가 이 자기 개발 분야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인터넷 교보문고에 들어가면 자기 개발 이렇게 치면요, 제일 먼저 뜨는 것이 성공 처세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자기 능력 개발, 비즈니스 능력 개발, 인간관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책들의 내용을 보면 한마디로 이게 딱 요약하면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사업과 인간관계에 성공하자, 이런 내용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모든 이들이 자기 개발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회사에서 사원 교육을 한다거나 심지어 교회에서 특강을 한다고 할 때 모두 다 목적을 설정해 놓고 긍정적인 생각 속에 최선을 다하다 보면 결국은 성공한다. 이 말이 진리처럼 우리의 머릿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 역전하자, 인생 역전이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이다. 그러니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자. 이런 것들이 거의 대부분 요즘 목사들의 메시지가 아닙니까? 회사는 지금도 지적과 질책이 그 중심일 겁니다. 그런데 이 회사 다니는 사람들의 생각은 과거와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과거에는 회사란 평생 직장이었지만, 그래서 회사에 충성하는 것이 문화였지만, 지금 회사에 어느 정도 다니다가 돈 모으면 계획하고 창업하고 몇 살까지 내가 돈을 얼마만큼 벌겠다. 그러면 몇 살에 은퇴하고 나머지 인생은 편하게 즐기면서 살자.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회사도 과거처럼 육십 살, 칠십 살까지 일하는 것이 아니라 사십, 오십 대에 퇴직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회사에 충성할 이유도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나에 대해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해서 조직사회를 버텨내고 열심히 모아진 돈만 보고 가자, 이렇게 생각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회사에 일평생 다닌다고 생각하던 과거에는 조직의 압박감을 견뎌야 하는 규율사회였습니다. 한병철은 이런 사회를 부정적인 것이 너무 많다 해서 부정과잉의 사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요즘에는, 요즘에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인생의 계획을 세우고 몇 살까지 얼마를 벌 생각을 하면서 인생 역전을 꿈꾸는 세상입니다.
한병철 교수는 바로 이것을 긍정 과잉의 사회다 이렇게 말합니다. 긍정의 에너지를 집중한 그런 사회라는 거죠. 부정 과잉의 사회, 규율 사회는 질책과 지적을 피하려는 사회였다면 긍정 과잉의 사회는 성과 중심의 사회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과거에는 남들이 해놓아라 해서 강제로 일하던 그런 사회였다면 이제 사람들은 성과를 내기 위해서 스스로 밤을 새우고 스스로 일을 찾다가 스스로를 다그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성과는 남들이 말하는 성과가 아니라 자신이 스스로 세워놓은 그런 성과입니다. 예를 들어서 일억을 벌면 금방 십억이 된다고 하니까 일억을 벌고 십억을 벌기 위해서 스스로 계획을 세우고 밤을 새우는 겁니다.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모두가 잘 되면 참 좋겠는데 문제는 모두가 성공할 수 없다는 데 있습니다. 아무리 긍정적인 생각 속에서 다시 일어나 인생 역전을 꿈꾼다고 해도 모두가 전교 일 등이 될 수 없고 모두가 사십 대 백억 이상의 재산을 소유할 수가 없습니다. 한병철은 긍정과잉의 성과사에서는 결국 성과를 이루지 못하는 그러한 낙오한 사람들이 생겨나는데 이때 생겨나는 것이 질병이 우울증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현대의 우울증이란 남들 때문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 의해서 자기 자신의 긍정의 힘으로 자기를 다그치다가 원하는 성과를 이루어내지 못하니 힘이 빠진다는 겁니다. 남들은 저기 가 있는 것 같은데 나는 아직 이 자리에 있다고 생각하면 불안해지고 이것이 과하다 보면 공황장애와 행동장애와 우울증이 발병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이 책에서 우울증, 행동장애, 공황장애는 이십일 세기 초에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정신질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런 정신질환이 나타나는 사회를 그래서 그는 피로사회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런 피로사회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늘 시간이 없습니다. 내 인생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성과를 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바쁘다 보니까 자기 일 외에 다른 일에 신경 쓸 겨를도 없고 에너지도 없습니다. 그래서 성과 중심의 피로사회의 특징은 자신의 성과 위에 모든 것을 다 귀찮아한다는 겁니다. 요즘 난민 문제로 감, 갑론을박하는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요. 과거 규율 시대에 살았고 지금도 그 문화와 그 가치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이슬람은 나와 다른 사람들이니 들어오지 못하게 하자, 저자들이 테러리스트인 줄 어떻게 아느냐, 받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막 열심히 주장하는데요. 그런데 성과 시대에 사는 사람들은 난민 문제에 대해서 관심 없어 합니다. 자기 일이 아니니까 그런 것에 신경 쓸 시간도 없고 에너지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귀찮은 겁니다. 마찬가지로 요즘 정치 문제로 시끄러운데 규율 시대에 살던 사람들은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들을 욕하거나 다투거나 이렇게 하는데, 성과 중심으로 사는 피로한 사람들은 남의 이야기에 왜 이렇게 열심히 생각하느냐 하면서 이렇게 귀찮아합니다.
그래서 요즘 유튜브를 틀고 열심히 정치에 관심 있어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중년 이상이 아닙니까? 특별히 한국 사회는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 물질의 가치를 최고로 여기고 있는 사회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미국 퓨, 퓨, 퓨리, 퓨 리서치 센터, 퓨 리서치 센터에서는 십칠 개 선진국 성인 일만 칠천 명을 대상으로 당신의 삶을 의미 있게 하는 가치는 무엇인가, 이렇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세계인들이 꼽은 가치는 가족이 삼십팔 퍼센트였고 직업이 이십, 이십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열일곱 개 중 십칠 개국 중 단 한 나라 한국만이 물질적 풍요가 십구 퍼센트로 가장 중요한 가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선진국들에서는 대체로 삼십 대 이하에서는 더 많은 사람들이 친구관계, 교육과 배움, 자연을 즐기는 삶, 이런 것에 고령층보다도 훨씬 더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그런 가치를 별로 중요시 여기지 않고 돈이 최고의 가치라고 응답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와 절에 다니는 사람은 많지만 종교가 내 삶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다, 이렇게 말한 사람은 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다른 나라보다 오히려 한국은 물질주의 사회고 성과 중심의 사회이고 그래서 피로사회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인간관계와 인생의 가치는 물론 신앙생활에도 별 관심이 없습니다. 신앙생활에 신경 쓸 에너지가 없는 겁니다. 교회 다닌다고 해도 이것이 내 인생에서 이루어낼 성과와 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 종교는 내가 생각하는 중요한 가치가 될 수 없는 겁니다. 지금 젊은 층들이 교회에 안 나오죠. 원인은 두 가지인데, 첫째, 피로사회에 살고 있기 때문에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할 에너지가 남아있지 않은 겁니다. 둘째로는 현대의 무신론적인 세계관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병철은 유사 이래 오늘날처럼 삶이 덧없던 적이 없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이런 오늘날의 현, 현대인들의 마음에 신과 영혼에 대한 믿음이 사라졌고 현실에 대한 믿음도 상실했다, 이렇게 그 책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사라졌으니 내가 왜 여기 있는지, 내가 왜 여기서 숨쉬고 의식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한 이유도 모르고 그 의미도 모릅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은 나는 그저 우연히 태어나서 이유 없이 삶을 살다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곳으로 간다, 이렇게 내면적으로 생각하고 있죠. 우주가 생겨난 것도 우연이고 내가 생겨난 것도 우연입니다. 우연히 전자나 중성자가 양성자가 결합되어서 원자가 되고, 원자가 결합되어서 분자와 물질이 되고, 우연히 그 물질 안에서 생명체가 생겨나고 나도 그 우연한 생명체와 별반 다른, 다를 바 없는 동물이라는 것. 바로 이것이 현대 과학이 말하는 인간에 대한 설명이 아닙니까?
이런 사고방식이 사람들이 바라보는 세계관이 됐으니까 하나님을 인정할 수 없고 지금 내가 왜 여기 있는지 알 수 없고 어디로 가는지도 알 수 없는 겁니다. 그저 우연히 이곳에 있고 왜 죽어야 하는지도 모르고 죽으면 어떻게 되는 것, 되는지도 모르니 결국 한병철이 피로사회라는 책 그 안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유사 이래 오늘처럼 인생이 덧없고 의미가 없었던 적이 없었다. 한병철은 사람들이 종교를 떠났다고 하면서 종교를 떠났으니 죽음에 대한 공포를 덜어줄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남아있지 않다, 이렇게 말합니다. 삶에 대해서 잘 모르고 인생이 아름다운지 아닌지도 모르는데 죽음은 두렵습니다. 그래서 건강하게 조금이라도 더 살아야 하니까 모두 다 운동에 열중합니다. 이 역시 너나 없이 경쟁적으로 몸매를 가꿉니다. 성과 중심의 사회에서 살다 보니 몸을 가꾸는 것도 성과를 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다이어트와 운동 역시 모두가 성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달성하지 못한 사람들은 힘이 빠집니다. 에너지가 소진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세운 목표와 성과에 도달하지 못하면 괴롭습니다. 우울해집니다. 남들과 나를 비교합니다. 괴로워집니다. 이 우울함이 심해지면 이제 살 의미를 별로 찾지 못합니다. 그래서 죽음은 이 모든 것을 끝낼 수 있는 가장 간단한 것 아닌가 하는 유혹이 생겨납니다. 한국이 세계에서 가장 자살률이 높은 나라라고 하죠. 피로사회에서 생겨난 우울증이 무신론과 겹쳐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직 건강의 건강, 경, 건강과 성과와 물질적 성과만을 위해서 회사나 주변에서 들려오는 긍정적인 소리, 다 성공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하는 말을 믿고 자기 자신을 다그치고 학대하다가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는 이 피로사회의 우울한 인생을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칠 장 십오 절의 말씀에서 바울은 이렇게 한탄하고 있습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피로사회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오늘 이 바울의 말씀을 읽는다면 물질적 성과 안에서 하나님을 찾으려 해도 찾을 수 없고 내가 지금 살아있는 의미를 찾으려 해도 찾을 수 없으니 나는 곤고한 사람, 죄와 사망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가엾은 인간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주님께서는 이 피로사회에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너희가 스스로 쉼을 얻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쉼을 주시는 이는 주님이시고 이 쉼을 얻기 위해서는 주님께 나와야 한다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서학자들은 오늘 주님의 말씀하시는 쉼이라는 것은 안식을 뜻하는 말씀이라고 하는데요. 이 말은 주님께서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곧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이 말씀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구약 성경의 말씀에서 최초의 안식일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안식을 선포하기 전 창세기 이 장 일 절에 오늘 말씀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오늘 우리 사회를 피로사회라고 했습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을 떠났고 신앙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내가 누구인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께서는 다 이루시고 쉬셨다고 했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그래서 현재 내가 왜 이곳에 있는지 잘 알지 못하지만 성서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쉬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창조를 믿고 하나님의 쉬심을 믿는 신앙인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일하고 있을 때에도 우리가 쉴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이 계시고 이 예배 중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이 계심을 믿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자리에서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심을 믿고 있다는 것을 넘어서 체험한 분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태초로부터 지금까지 모든 생물, 생물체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받고 살아나고 내가 모태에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살고 있다는 것을 사실로 알고 그 안에 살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약 이 년 동안 우리 교회에서는 현존 기도를 훈련해 왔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자연스럽게 현존 기도를 실천하고 계십니다. 현존 기도란 한마디로 현존, 지금 존재하시는 하나님과 내가 함께 쉬고 있는 기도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같이 주님께로 가서 쉬는 기도가 현존 기도입니다. 이 쉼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둘러싸고 계시고 내 안에 계신다는 것을 확인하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예배 시간 전에 종을 치면서 하나님 지금 이곳에 계시다는 것을 확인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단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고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됐다는 것을 입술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내 기도의 생활 속에서 이 마음으로 확신하기 위해서 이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과를 내야 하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현존하듯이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 안에 그리고 우리 주변에 그저 있는 그대로 우리를 받아들이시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성과를 내지 못해 우울해하는 것은 우리이지만 성과를 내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우울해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같이 계십니다. 단지 우리가 모를 뿐입니다.
교회를 다니다 보면 은혜 받았다 이런 표현들 많이 하시죠. 은혜 받았다. 이 말씀이 뜻하는 바가 뭡니까? 거두절미해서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내가 알게 됐다, 이 말씀이 아닙니까? 그런데 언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지 않으신 적이 있으십니까? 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 웨슬리가 은혜를 받은 이날은 웨슬리가 은혜를 받은 날입니다. 아니, 정확하게 그날 그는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된 그날입니다. 그가 올더스게이트 예배당에서 루터의 주석을 읽는 소리를 들을 때 갑자기 마음이 뜨거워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머리가 뜨거워지는 경험이 아니라 마음이, 가슴이 뜨거워졌다고 했습니다. 가슴에 가 닿았다, 이 말씀입니다. 확신했다는 겁니다. 이 확신에 대해 그는 그날 그 일기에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나는 오직 그리스도만이 구원이시고 그가 내 모든 죄와 나까지 가져가시고 나를 죽음의 법에서 구원하셨다는 것을 확신하게 됐다. 말이 길지만 딱 한마디로 요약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확신하게 됐다, 이 말씀입니다. 그가 성과 중심의 세계관 아래 살다가 피로해지고 우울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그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알게 됐다는 겁니다. 그가 미국의 조지아에서 성과를 내겠다고 결단하고 자기를 다그쳤던 삶을 살던 그 순간에도, 성과를 내지 못하고 실패하고 다시 영국으로 돌아와 우울해하던 그 순간에도, 별 희망 없이 올더스게이트의 교회에 앉아서 예배에 참석하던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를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그 예배의 순간 그는 이것을 알게 된 겁니다. 올더스게이트의 순간이 바로 그가 은혜 받는 순간이었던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 은혜의 체험이 있을 겁니다. 한병철은 피로사회를 이겨낼 수 있는 힘은 오히려 우울함과 피로함으로 완전히 빠져드는 것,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성취할 수 있다고 다그치는 것을 벗어나서 그렇게 나는 못하니까 오히려 내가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으라는 겁니다. 이것을 그는 근본 우울이라고 얘기했는데요. 완전한 피로에 빠져들어 나의 무기력함을 인정하고 나뿐 아니라 모두가 피로하고 지쳐 있다는 것을 보게 됐을 때 세상을 새롭게 보는 눈이 열린다. 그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할 수 없다. 나의 무력함을 인정하라. 이 말은 오늘 우리 성경에서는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나를 쉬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쉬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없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 바로 이것을 인정하고 이것을 믿고 나아가 이것을 체험하라고 말씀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세상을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셨다고 오늘 말씀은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께서 쉬시면서 우리를 불러 쉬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하는 순간에도, 우리가 쉬는 순간에도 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안에, 그리고 우리 주변에, 우리 안에, 우리 사이에 현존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나를 성과를 내서 쉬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성과를 낼 수 없습니다. 낸다고 해도 우리는 또 다른 성과를 만들고 이것은 여전히 우리를 짓누르고 우울하게 만들 겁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이 성과 중심의 긍정적인 생각이 우리를 쉬게 한다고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쉬게 해주신다고 했습니다. 현대인들은 하나님을 떠나 이 믿음을 상실했기 때문에 주께서 쉬시게 하신다는 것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있지만, 믿음을 가진 우리는 주님이 쉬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계심을 고백하고 마음으로 믿고 신앙생활 속에서 체험하는 겁니다. 바로 그렇게 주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쉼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믿음과 체험이 있을 때 내가 나를 쉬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쉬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다는 것을 알고 이 우울의 세상 한복판에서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이 믿음의 체험이 있을 때 우리 모두 피로사회의 우울함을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피로사회야말로 바로 신앙이 필요한 겁니다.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를 쉬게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만이 피로와 우울이 지배하는 이 무의미한 인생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피로사회, 우울함으로 우리 영혼을 고갈시키는 이 세상을 넘어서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기쁨과 충만의 삶, 생명과 평화의 삶을 힘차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믿음을 잃어버렸을 때 우리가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는 이 사회에 살면서 우리는 지금 목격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런 사회 안에서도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신앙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붙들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애 감사드립니다. 우리로 하여금 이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에게 쉼과 안식을 주시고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기도와 신앙생활을 통해서 늘 하나님께서 내 안과 내 주변에 충만하게 임재해 계시고 현존해 계신다는 바로 그 사실을 굳건히 붙들 수 있는 저희들의 신앙생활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시간에도 일상에도 식사 시간에도 우리가 어떤 활동을 할 때에도 하나님 늘 함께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고 나아가 체험할 수 있는 한 분 한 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